조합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공공연대 노동조합위원장 이영훈입니다. 지방선거 마치자마자 칠 이 노동자대회 참가 준비로 정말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최근 전세계적인 물가 폭등과 대대적인 금리 인상, 주가 폭락 등 사상 초유의 스태그플레이션이 차츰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세계적인 현상으로 특별한 대책이 없다고 핑계대면서도 물가 인상을 핑계로 한 임금 억제, 긴축 정책, 공공부문 구조조정을 연일 언급하고 있고 이십삼 년도 공무원 보수는 아마 동결을 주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공무직 인건비도 전환 이후 최악의 상황이 예상됩니다. 경제위기는 총자본과 노동자의 일대 격돌의 장입니다. 저들에게는 규제 완화와 긴축, 노동을 약화시킬 기회이고 노동자에게는 위기의 본질을 폭로하고 대중투쟁으로 새로운 정치체제를 수립할 기회입니다. 오늘 진행되는 민주노총 칠 이 노동자대회는 단순히 노동기본권과 일자리를 위한 싸움이 아니라 위기로 침몰하고 있는 민중생존권을 구할 한판 싸움입니다. 유류세를 폐지하라, 물가대책 수립하라, 부자감세 중단하라, 생존권을 보장하라, 실질임금 인상을 보장하라. 오늘 칠 이 전국노동자대회에 어느 노동조합보다 힘있고 규율성 있게 참가하여 윤석열 정부에 당당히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전합시다. 민주노총과 함께 분노한 민중항쟁의 도화선이 됩시다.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투쟁!
칠 이 전국 노동자 대회에 참가하신 우리 조합원 여러분, 지금부터 칠 이 전국 노동자 대회 참가 수칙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십삼 시 삼십 분 공공연대 노동조합이 소속된 상급단체 민주일반연맹 총력투쟁 결의대회가 시작입니다. 십삼 시까지는 반드시 대회장으로 도착하여 주십시오. 단, 고용노동부 본부는 십삼 시 사전 결의대회 진행 후 바로 본대회로 참가합니다. 결의대회 종료 후 십사 시 사십 분까지 바로 민주노총 전국 노동자대회로 집결해 착석합니다. 십오 시 민주노총 전국 노동자대회 후에는 행진하여 용산 대통령 집무실 앞에서 마무리됩니다. 약 한 시간여의 행사와 행진을 진행하고 행사 종료 예정 시간은 약 십팔 시 전후입니다. 민주노조의 조합원으로 당당히 참가하는 전국 노동자대회의 상에 맞게 행사 종료 시까지 꼭 함께하고 귀가해 주십시오. 오늘의 전국 노동자대회는 전국에서 육만 명이 모이는 대규모 집회입니다. 사전에 본부별로는 조를 나누어 조장을 세워주시고 오늘 하루 조장과 조원들은 함께 일사불란하게 이동하고 움직여주시기 바랍니다. 집회는 정부와 사용자에게 단결된 노동자의 힘을 보여주는 가장 중요한 시간입니다. 집회장에 착석한 후에는 화장실 등 급한 용무가 아닌 이상 자리에서 이석하지 않고 단결된 모습으로 집회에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꼭 이동해야 하면 조장에게 보고하고 이 인 일 조 구성하여 이동해 주십시오. 공공연대 노동조합에서만 천오백 명의 조합원들이 함께하는 오늘입니다. 집회가 시작되면 각 사업장에서 함께 싸우고 있는 동료 노동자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구호는 큰 소리로 힘차게 외쳐주십시오. 집회와 행진 시 대열이 질서 있게 유지될 수 있도록 모두 주인의식을 가지고 서로를 챙기고 이끌어 주시기 바랍니다. 집회는 우리가 수동적으로 참가하는 자리가 아니라 우리가 함께 만드는 투쟁의 장입니다. 돌아가는 버스 안에서는 오늘 집회에 참가한 소감을 꼭 나누어 주시고 본부에서는 소감을 본조로 전달하여 조합원 여러분의 소감과 의견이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아직도 안 누르셨다고요? 공공연대 노동조합에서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구독을 눌러주세요. 그럼 조합원 여러분, 서울에서 뵙겠습니다. 투쟁!